당신이 하는 말이 당신의 인생을 결정한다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무심코 내뱉는 한마디가 앞으로의 운명을 바꾼다면 어떤 말을 하시겠습니까? 사람들은 부자가 되는 법을 끊임없이 묻습니다. 돈을 많이 버는 방법, 성공하는 비결을 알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따로 있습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말하는 방식 자체가 다릅니다. 말은 곧 생각이고 생각은 행동을 만들며 행동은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습관이 결국 당신의 인생을 결정합니다. 가난한 사람과 부자의 차이는 어디서 비롯되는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반복하는 것들의 총합이다. 즉, 우리가 날마다 무슨 말을 하고 어떤 생각을 반복하는지가 우리 삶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어떤 말을 하며 살아갈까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어떤 말습관 때문에 스스로를 가난에 가둬두는 걸까요? 오늘은 부자들은 알고 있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모르는 다섯 가지 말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방송을 듣고 나면 여러분은 부자들이 왜 그런 말을 하는지 이해하게 될 것이고 자신도 모르게 스스로의 성공을 막아온 말습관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서울에서 작은 사업을 운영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평생 성실하게 일했고 아침 일찍 일어나고 남들보다 늦게까지 일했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늘 돈이 부족했습니다. 사업을 시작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허덕이며 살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부자로 유명한 한 사업가와 식사를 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식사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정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쉬지도 않고 일하는데도 돈이 모이지 않아요. 그 말을 들은 부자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은 열심히 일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효율적으로 일하고 있습니까? 그 순간 그는 머리를 한 대 얻어맞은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는 매일같이 일하면서도 단 한 번도 효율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부자들은 열심히라는 말보다 효율적으로라는 말을 씁니다. 같은 시간이라도 더 나은 결과를 얻을 방법을 끊임없이 고민하는 것이죠. 이것이 부자들이 알고 있는 첫 번째 말습관입니다. 나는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까? 반대로 가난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정말 열심히 했어. 하지만 중요한 건 열심히 했다는 것이 아니라 그 노력의 방향이 맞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을 자주 하십니까? 열심히 하고 있다고 말하시나요? 아니면 어떻게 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 라고 질문하시나요? 작은 차이가 결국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이 작은 차이를 아는 사람이 결국 부자가 됩니다. 오늘 여러분이 내뱉는 말 한마디가 내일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말 습관을 알았으니 우리는 다음 말 습관을 살펴봐야겠죠. 부자들은 또 어떤 말을 하면서 성공을 만들어 갈까요? 그날 이후 그는 자신의 말과 행동을 다시 돌아보았습니다. 늘 열심히 한다고 말했지만 실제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었고 효율적인 방법을 찾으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작은 것부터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자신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는 오늘 무엇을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성과를 낼 수 있을까? 이 질문을 반복하며 그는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불필요한 회의를 줄였고 단순 반복 업무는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했으며 수익성이 낮은 거래는 과감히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몇 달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늘 시간이 부족하다던 그가 오히려 여유를 갖게 되었고 수익도 이전보다 크게 늘어났습니다. 단순히 열심히라는 말 대신 효율적으로라는 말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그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알고 있는 첫 번째 말 습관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한 가지 말이 있습니다. 나는 안 돼. 그건 불가능해. 이건 내 능력 밖이야. 이 말들은 가난한 사람들에게서 쉽게 들을 수 있는 표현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같은 상황이라도 말하는 방식 하나로 생각과 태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것입니다. 한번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십시오. 어느 작은 회사에 직원이 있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았지만 예산도 부족하고 시간도 촉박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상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산이 너무 적고 시간이 부족해요. 그러자 상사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수 있을까? 그 순간 그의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불가능하다고만 생각했을 때는 모든 길이 막혀 있었지만 가능성을 찾으려 하니 방법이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그는 최소한의 예산으로 핵심 기능만을 살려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부자들은 이렇게 문제를 바라봅니다. 안 된다고 말하지 않고 어떻게 하면 될까를 고민합니다. 이 작은 차이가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말을 해왔습니까? 어려운 상황이 올 때마다 나는 안 되라고 단정 지어버리지 않았나요? 이제부터라도 이 질문을 바꿔보세요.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부자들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가능성을 찾는 말을 합니다. 이제 세 번째 말 습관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부자들은 또 어떤 말을 하면서 성공을 만들어 갈까요? 한 기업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수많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첫 번째 사업은 자금 부족으로 망했고, 두 번째 사업은 잘못된 투자로 무너졌습니다. 세 번째 도전마저 위기에 처했을 때 그의 친구가 물었습니다. 너는 왜 이렇게 계속 도전하는 거야? 그는 대답했습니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길을 하나씩 배워가는 거야. 이 말 속에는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세 번째 말 습관이 숨어 있습니다. 그들은 절대 실패했다라는 말을 입에 담지 않습니다. 대신 나는 배웠다라고 말합니다. 실패를 부정적으로 보지 않고 배움의 과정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한번 이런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새로운 도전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그가 원했던 것과 정반대로 흘러갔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나는 실패했어. 역시 나는 안 되는구나. 그러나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배웠다. 이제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이 차이가 인생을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한번 실패하고 나면 포기해버리는 사람과 그 실패에서 배움을 얻고 다시 도전하는 사람, 누가 더 성공할 확률이 높을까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발명가 에디슨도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작동하지 않는 방법을 찾아낸 것이다. 실제로 그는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의 시행착오를 겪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을 실패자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말을 해왔습니까? 나는 실패했다라고 말하며 포기하진 않았나요? 아니면 나는 배웠다라고 말하며 다시 도전하고 있나요? 작은 말 하나가 사람의 태도를 바꿔놓습니다. 그리고 그 태도가 인생을 바꿉니다. 이제부터라도 실패라는 단어 대신 배움이라는 말을 사용해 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부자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실패를 통해 더 나은 길을 찾아갑니다. 이제 네 번째 말 습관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부자들은 또 어떤 말을 하면서 성공을 만들어 갈까요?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직장에서 십 년 넘게 일하며 묵묵히 노력했지만 승진 기회는 늘 다른 사람에게 돌아갔습니다. 자신보다 능력이 뛰어나 보이지 않는 후배들이 앞서가는 걸 보며 점점 자존감이 무너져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만난 친구에게 하소연했습니다. 나는 정말 열심히 했어. 묵묵히 버텼고 회사를 위해 헌신했는데 왜 나만 인정받지 못할까? 그 말을 들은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럼 네가 회사에 필요한 존재라는 걸 한 번이라도 당당하게 표현해 본 적 있어? 그녀는 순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부자들은 알고 있는 네 번째 말 습관이 있습니다. 그들은 나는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이 받을 자격이 있는지 끊임없이 의심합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난 아직 부족해. 내가 과연 이걸 받을 자격이 있을까? 이런 말들은 자신을 작게 만들고 스스로 기회를 놓치게 만듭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증명합니다. 그들은 결코 주저하지 않습니다. 한번 이런 장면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사람이 승진 면담을 앞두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제가 더 노력해서 언젠가 기회가 오면 그때 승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지난 몇 년간 이런 성과를 냈고 회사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승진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 차이가 인생을 완전히 다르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이 더 좋은 기회를 얻게 될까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말을 해왔습니까? 나는 아직 부족해라고 말하며 뒤로 물러서진 않았나요? 아니면 나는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당당히 말하며 기회를 잡고 있나요? 작은 말 하나가 자신감을 만들고 그 자신감이 더 나은 기회를 가져옵니다. 이제부터라도 자신을 낮추는 말 대신 당당히 자신을 표현해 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부자들은 스스로를 믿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이제 다섯 번째 말 습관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자신의 사업을 키워왔습니다. 남들이 쉴 때도 그는 일했고 더 나은 기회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인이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힘들게 살아? 그냥 적당히 먹고 살 정도만 벌면 되지 않겠어? 그 말을 들은 그는 미소를 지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더 큰 삶을 살고 싶어. 나는 내 가능성을 제한하고 싶지 않아. 부자들은 알고 있는 다섯 번째 말습관이 있습니다. 그들은 절대 이 정도면 충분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나는 더 성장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자신을 제한합니다. 이 정도면 됐어. 더 바라면 욕심이야. 그냥 지금 이대로 살자. 이런 말들은 더 큰 기회를 스스로 차단하는 말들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다르게 말합니다. 나는 더 나아질 수 있어. 아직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아. 내 가능성은 끝이 없다. 이런 말이 그들의 태도를 바꾸고 삶의 방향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듭니다. 한번 이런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사람이 직장에서 몇 년 동안 같은 연봉을 받고 비슷한 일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 정도면 괜찮아. 괜히 더 욕심내다가 손해보면 어쩌지? 그러나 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더 성장할 수 있어. 더 나은 기회를 찾아봐야겠어. 그리고 실제로 그들은 행동합니다. 더 나은 스킬을 배우고 새로운 기회를 찾고 더 높은 목표를 세웁니다. 이 차이가 성공과 정체를 가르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말을 해왔습니까? 이 정도면 충분해라고 스스로를 멈추게 했나요? 아니면 나는 더 성장할 수 있다라고 스스로를 밀어줬나요? 작은 말 하나가 사람의 한계를 정합니다. 그리고 그 한계가 삶을 바꿉니다. 이제부터라도 스스로를 제한하는 말 대신 더 큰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는 말을 해보세요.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부자들은 자신의 가능성을 결코 제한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더 성장할 방법을 찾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다섯 가지 말습관을 통해 부자들의 사고방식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을 어떻게 실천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다음 단계에서 이것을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을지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자들의 말습관을 배우는 것과 실제로 실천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이 좋은 말을 듣고도 그대로 돌아섭니다. 맞아, 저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일상으로 돌아가면 다시 같은 말을 하고 같은 행동을 반복합니다. 그렇다면 이 다섯 가지 말습관을 우리 삶에 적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첫 번째 말습관이었던 나는 열심히 하고 있어 대신 나는 효율적으로 하고 있어. 이것부터 바꿔봅시다. 단순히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을 할 때도 무조건 오래 한다고 성과가 나는 것이 아닙니다. 효율적으로 일하는 사람이 더 많은 성과를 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지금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고 있는가? 작은 변화지만 이 질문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말 습관, 나는 안 돼 대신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이 질문을 습관처럼 해보세요. 어려운 상황이 닥칠 때마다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전에 방법을 고민해보세요. 그 과정에서 스스로 해결책을 찾고 성장하는 기회를 얻을 것입니다. 세 번째 말 습관, 나는 실패했다 대신 나는 배웠다. 실패할 때마다 그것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배움의 기회로 삼아보세요. 그렇게 하면 실패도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말습관. 나는 받을 자격이 없다 대신 나는 받을 자격이 있다. 여러분은 자신의 가치를 제대로 인정하고 있습니까? 누군가 여러분의 가치를 알아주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증명해야 합니다. 나는 받을 자격이 있다. 이 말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자신감이 달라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정도면 됐어 대신 나는 더 성장할 수 있다. 현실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사람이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됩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나요? 나는 이미 늦었어. 이제 와서 바꿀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부자들이 알고 있는 이 다섯 가지 말습관을 지금부터라도 실천해 보세요. 오늘 하루 자신의 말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작은 것부터 바꿔보세요. 나는 효율적으로 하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나는 배웠다. 나는 받을 자격이 있다. 나는 더 성장할 수 있다. 이 다섯 가지 말을 반복하면서 여러분의 삶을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에게 꼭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을 합니다. 그 선택은 결국 우리의 말에서 시작됩니다. 나는 안 되라고 말하면 기회가 와도 잡지 못합니다. 나는 받을 자격이 없어라고 생각하면 스스로 한계를 만들고 좋은 기회를 놓칩니다. 하지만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배웠어. 나는 더 성장할 수 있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능성을 열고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갑니다. 오늘 우리는 부자들이 알고 있는 다섯 가지 말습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째, 나는 열심히 하고 있어 대신 나는 효율적으로 하고 있어. 둘째, 나는 안 돼 대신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셋째, 나는 실패했다 대신 나는 배웠다. 넷째, 나는 받을 자격이 없다 대신 나는 받을 자격이 있다. 다섯째, 이 정도면 됐어 대신 나는 더 성장할 수 있다. 이 작은 말들이 여러분의 사고방식을 바꾸고 삶의 방향을 바꿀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에서 어떤 말을 하고 계십니까? 나는 늦었어. 내가 바뀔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이제 그 말부터 바꿔보세요. 나는 지금부터라도 변화할 수 있어. 이 말 한마디가 여러분의 삶을 새로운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만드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이 방송을 듣고 여러분이 바꿔보고 싶은 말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서로 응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앞으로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혜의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